할렐루야. 우리 새벽 일찍 우리 안수집사님 귀한 찬양 감사하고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우리 집회를 통해서 또 많은 간증이 올라오고 또 참 하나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무너진 성벽이 재건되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우리 아이가 너무 변했다고 하는 얘기를 며칠 만에 그런 얘기 듣게 되고, 어느 가정에는 가정 예배를 함께 드리고 울면서 예배 드리는 가정도 일어나게 되고, 하나님이 지금 우리 가정을 다 만져주고 계세요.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해서 우리의 가정을 고쳐주시고 세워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자. 할렐루야. 중국에 가시면 꼭 들리는 곳이 만리장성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저는 가보진 않았지만 만리장성은 그 성 높이가 9m 되고 너비가 한 5m 되고 그 길이가 3,000km나 된답니다. 서울 부산이 400km인데 3,000km면 얼마나 그 성을, 대단한 성을 그렇게 세워가지고 철옹벽과 같은 성을 세워서 왜 외적의 침입을 막기 위해서. 그런데 100년의 역사 가운데 외적이 세 번이나 들어왔대요. 아니, 어떻게 외적이 그 만리장성을 뚫고 들어오느냐? 성벽을 부서뜨리고 들어왔느냐? 아닙니다. 어떻게 성을 들어왔느냐 하면 바로 문지기들에게 뇌물을 주고서 <laughs> 그래서 만리장성을 뚫고서 들어왔다고 하는 그런 기록을 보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 외적인 그런 침략도 무서운 것이지만 외부의 적보다 더 무서운 것이 뭐냐? 내부의 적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느헤미야도 지금 우리가 본 것처럼 지금까지 산발랏과 도비야와 같은 이런 악한 세력들이 계속 그를 힘들게 하는 거예요. 위협하고 살해 위협을 하고 협박을 하고 연합군을 만들어서 공격을 하고 그런 일이지만, 어쩌면 그거보다 더 어려운 일이 뭐냐? 우리 내부의 문제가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어떻게 보면 외적인 문제 때문에 망하는 건 아니거든요. 교회가 외적인 어려움 때문에 더 기도했지. 일제 침략 가운데도 우리나라가 외부에 공격받을 때도 로마 정부의 공격을 받을 때도 기독교는 더 기도했어요. 항상 가장 위험한 때가 뭐냐? 이 내부의 적이 있을 때. 교회가 너무 부흥해가지고 기도 안 하는 거야.
서로 사랑하지 않고 그렇게 되면 엄청난 그런 중세의 암흑시대가 전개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그래서 이제 말씀 가운데 내부에 큰 갈등이 지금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자, 교재 보면 성벽이 재건되고 있는 과정 가운데 남자들은 52일 동안 성벽 재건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그러나 남자들은 당연히 돈을 벌 수가 없을 것이고, 자 보세요. 그렇다고 돈이 무슨 하늘에서 양식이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남자들이야 또 비전 가지고 또 사명 가운데 일한다고 하지만 아내들은 가족을 먹여 살려야 되는데 현실을 무시할 수가 없잖아요. 어? 아니, 당장 먹을 양식이 없는데 지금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지금. 어? 그러니까 이 아내들이 아우성치기 시작한 것입니다. 5장 1절에 보면 그때 백성들이 그들의 아내와 함께 크게 부르짖어 그들 형제인 유다 사람들을 원망하는데, 그러니까 아내들이 더 이런 가정의 어려움 가운데 더 힘든 거죠. 부담이 더 큰 거죠. 이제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와 우리 자녀가 많으니 양식을 얻어먹고 살아야 하겠다고. 아, 이렇게 식구가 많은데 입에 풀칠이라도 해야 되는데 어떻게 먹고 사냐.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가 밭과 포도원과 집이라도 저당 잡히고 이 흉년에 곡식을 얻자 하고. 아니, 곡식 음식은 뭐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coughs> 밭과 포도원과 집이라도 저당 잡히고라도 이 흉년에 뭐 먹을 건 먹어야 되는데 어떡하냐 말이죠. 또 어떤 사람 말하기를 우리는 밭과 포도원으로 돈을 빚내서 왕에게 세금을 바쳤도다. 자, 보세요. 그러니까 성전 재건하는 동안에 이 사람들은 뭐 하루하루 먹고 사는 시대니까요. 먹을 것이 부족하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아니, 밭이라도 집이라도 포도원이라도 저당 잡히고 그래서 돈을 빌려라도 그렇게 해서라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또 나라의 세금은 내라고 하니까 팔아서라도 세금은 내야 되는데, 이제는 그것도 이제는 더 이상 빚낼 수도 없고 저당 잡힐 것도 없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재 봅니다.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인들에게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같은 동족끼리는 돈을 빌려주면서 이자 받지 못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율법에 저촉된 행동이었어요. 신명기 23장 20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타국인에게 네가 꾸어주면 이자를 받아도 되거니와 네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들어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을 내리시리라. 다 같이 아멘. 근데 생활이 너무 어려워지게 되니까 돈 많은 부자들은 돈을 빌려주는 대신 이자를 받거나 저당을 잡았던 것입니다. 고리대금업을 한 것입니다. 그러면 서민들은 급하니까 집에까지 저당 잡히고 이자도 물면서 생활비를 빌려 쓰지 않겠습니까? 자, 보세요. 그러니까 뭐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살아야 되니까, 먹어야 되니까. 이제 나중에는 그 빚을 갚을 수가 없게 되는, 이자를 낼 수가 없게 되는, 이게 옛날 얘기 아니잖아요. 지금 우리 시대가 지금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이자를 낼 수가 없으니까 그 어떻게 하느냐? 나중에는 그의 자녀들을 종으로 내놓게 되는, 더 이상 우리가 갚을 능력이 없. 그럼 네 자식이라도, 네 딸이라도 내놔. 이야, 보세요. 5절에 보면 우리 육체도 우리 형제의 육체와 같고 우리 자녀도 그들의 자녀와 같거늘 이제 우리 자녀를 종으로 파는도다. 우리 딸 중에 벌써 종된 자가 있고, 야, 사랑스러운 이 이쁜 딸까지도 이제는 빼앗기게 되는, 우리의 밭과 포도원이 이미 남의 것이 되었으니 우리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도다 하더라. 여러분, 힘이 없는 사람을 그렇게 힘들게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아무리 성벽이 화려하게 재건되었다고 해도 성 안에 사는 백성들의 마음이 무너져 있는데 무슨 의미가 있단 말입니까? 여러분, 저를 다 보세요. 여러분이 집에 아무리 어떻게 해서 돈을 벌어가지고 500평짜리 저택을 마련했다, 대단한 일이죠. 예. 그런데 그 안에 가족들이 매일매일 싸워요. 그걸 우리가 <laughs> 그걸 가지고 뭐라고 말하죠? 지옥이라고 하는 거죠. 그죠? <coughs> 그러니까 외적인 성벽을 대단하게 재건한다, 중요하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의 성벽을 <coughs> 다시 재건하는 것이 너무 중요한 것인데, 지금부터 이 느헤미야가 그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가느냐 한번 잘 보셔야 돼요. 이런 우리에게도 늘 이런 문제가 항상 일어나니까 한번 잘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6절이요. 시작. 성경책 다 가지고 계시죠? <laughs> 처음에 느헤미야가 그 얘기를 듣고 크게 노했어요. 어떻게 그런 일이? 7절에 가서 깊이 생각하고, 줄쳐봐요. 깊이 생각하고.
귀족들과 민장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각기 형제에게 높은 이자를 취하는도다 하고 대회를 열어 그들을 쳐서, 느헤미야는 처음에 화가 너무너무 났어요. 그러나 그는 감정대로 처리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했다고요? 그는 7절에 깊이 생각하고, 다 같이 깊이 생각하자. 우리 성도들은 늘 감정대로 행동하면 그 사람은 100번 후회하는, 내가 왜 그 말 했지? 내가 왜 그때 왜 그렇게 했지? 여러분이 늘 감정대로 움직이는 사람은요, 늘 후회해요. 내가 왜 그때 그 말 한마디 해가지고 내가 두고두고. 하나님의 사람은 감정대로 행하지 않습니다. 깊이 생각하는 거예요. 깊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깊이 생각한다는 말은 기도한다는 말이거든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늘 말하기 전에, 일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느헤미야는 기도하고 생각한 다음에 이제 관리들과 귀족들을 모아서 당신들이 지금 각기 자기 형제, 어려운 형제 자매들에게 폭리를 취하고 있는 것 아니냐고 하면서 꾸짖게 되고, 이렇게 기도하면서 얘기하니까요, 이 관리들과 귀족들이 이 느헤미야의 말에 할 말이 없는 거죠. 도리어 그 말을 잘 듣고 반항하지 않고, 이게 바로 영적인 권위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에게 이런 영적인 권위가 주어지게 됩니다. 기도하지 않고 감정적으로 얘기하면 화가 나게 되는 거예요. 상대방에 더 화가 나고 난리 날 텐데, 기도하고 말하니까 그들이 잘 듣게 되는 거예요. 느헤미야는 큰 집회를 열어서 지난날 노예로 살았던 자신들의 역사를 되돌아보게 하면서 공개적으로 설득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8절 잘 보세요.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이방인의 손에 팔린 우리 형제, 우리 유다 사람들을 우리의 힘을 다하여 도로 찾았거늘 너희는 너희 형제를 팔고자 하느냐, 더구나 우리의 손에 팔리게 하겠느냐 하매 그들이 어떻게 해요? 잠잠하여 말이 없고. 저 보세요. 이런 얘기예요. 아니, 우리 바벨론의 사람들, 에집트 사람들이 다 우리를 사가지고 노예로 삼았는데, 아니 너희들이 어떻게 너희 같은 형제 자매를 어떻게 팔고 사고 그런 짓을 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이방인들이 하던 그 짓을 왜 너희들이 우리 동족에게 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9절에 그는 강하게 얘기합니다. 내가 또 이르기를 너희의 소행이 좋지 못하도다. 우리의 대적 이방 사람의 비방을 생각하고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행할 것이 아니냐. 10절요 다 같이요. 시작. 나와 내 형제와 종자들도 역시 돈과 양식을 백성에게 구워 주었거니와 우리가 그 이자 받기를 그치자. 그치자. 우리가 관심 있게 보아야 될 단어, 여러분 이 세 구절에서 계속 반복되고 있는 단어가 뭐죠? 무슨 단어예요? 우리라고 하는 단어 보고 있습니까? 알겠구나. 몇 번 나왔어요? 알면서 왜 대답 안 해요? 네? 7번 계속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란 말이 이렇게 많이 사용되는 것은 공동체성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부자들 야단치고 책망을 하고 꾸중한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공동체의 소중함을, 한 민족됨을 알려줌으로써 그들 스스로가 잘못을 뉘우치도록 한 것을 봅니다. 자, 저를 보세요. 우리는 한 형제 자매가 아니냐라고 하는, 우리는 한 민족이 아니냐라고 하는 것이지. 같은 형제 자매로서 누가 주인이고 누가 종이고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느냐. 너희들이 지난날 바벨론에게 당한 그런 나쁜 일들을 어떻게 우리 동족에게 그렇게 할 수가 있느냐. 여러분, 힘없는 사람은 밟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다 보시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 사실은 이런 지적이 쉽지 않잖아요. 그죠? 이런 지적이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세상의 모든 이 권력과 돈은 항상 손을 잡고 같이 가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권력자들이 돈 있는 사람을 보호해 주어야지 자기 권력이 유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부자들이 안 도와주면 권력자들이 일할 수가 없는 것이죠. 자기 권력을 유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보게 되면 이 세상의 모든 돈과 이런 권력은 함께 같이 묶어가고 있는, 손을 잡고 가는 정경유착이라고 하는 것은 과거나 오늘이나 언제나 늘 있어 왔던 일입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이런 재벌들과 정부의 이런 관계 때문에 아주 모든 사람들이 참 가슴 아파하고 분노하고 있는 이런 일들은 옛날부터 있었던 일이고, 그리고 우리나라 정부가 그러는 거야. 아니, 그게 관행이지 않냐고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러나 그 가운데 서민들은 더 큰 고통을 겪고 있는. 여러분, 느헤미야가 이런 얘기를 그들에게, 귀족들에게, 관리들에게 하면 자기의 자리가 위태롭다는 거 왜 모르겠어요? 왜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정치적인 현실을 알고 있지만 자기의 생명을 걸어놓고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고 나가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늘 하나님의 뜻에 늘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종교개혁 500주년을 맞이하면서 우리 교회도 과거에 잘못된 관행이 있다면 다 그거 과감하게 끊어버려야 돼요. 교회가 교회다운 교회가 되어야 되지. 목사님 이거 잘못된 겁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안 쉬고 함께 외치고 함께 기도하고 나가고, 과거에 잘못된 관행을 끊어야지 개혁이 이루어지고 미래가 있는 것이지, 그 관행을 끊지 못하게 되면 악순환은 계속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교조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란 어떤 것인가요? 기도 많이 하고 헌금 내고 교회 열심히 다니고 아닙니다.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 이상이 있습니다. 내 주변에 가난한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 병든 사람들, 힘없는 사람을 도와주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인 것입니다. 다 같이 아멘. 출애굽기 22장 25절에 네가 만일 너와 함께한 네 형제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주면 너는 그에게 채권자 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 것이며. 레위기 25장 35절 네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빈손으로 네 곁에 있거든 너는 그를 도와 거류민이나 동거인처럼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하되. 어제 원종수 박사 얘기도 했지요, 그죠? 그 맹인 거린을 집에 모셔와서 몸 다 씻어주고 식사해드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보시는 거예요. 그런 가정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놀라운 은혜와 기적을 베풀어 주셨잖아요. 그죠? <laughs> 36절에 너는 그에게 이자를 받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여 네 형제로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할 것인지요. 정상적인 은행 일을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요, 개인적인 형제 자매들에게 고리대금하고 이자 받고 그런 짓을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차라리 그냥 주고 그렇게 돌보고 해야 된다는 거죠. <laughs> 히브리 13장 2절 다 같이요. 시작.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저를 보세요. 다 이 느헤미야 말씀 가운데 성벽 재건이 이제 끝나가면서 성도들 안에, 저들 안에 마음에 있는 무너진 성벽을 이제 재건하고 나가는, 정말 성경 말씀을 보면 이 말씀이 벌써 3000년 전의 말씀인데도 오늘 우리 시대에 있는 여러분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이 함께 실천해야 될 이런 말씀이 아닙니까? 그죠?
어느 목사님이 그런 얘기예요. 성지순례, 이스라엘 성지순례를 갔는데, 성지순례 갔다 오신 분 아시지만 거기 보면 그 길을 지나면 그 돈, $1, $1 그러면서 막 아이들이 이제 몰려들게 되면, 그런데 가이드가 그러는 거예요. 쟤들은 유대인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 어떻게 알아요? 유대인들은 거지가 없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어려운 사람을 다 돌봐주기 때문에 거지가 있다는 것은 자존심 상하는 일이에요. 우리 동족 가운데 어떻게 거지가 있을 수 있냐는 거죠. 우리가 서로 힘을 모아가지고 먹여 살리면 다 그 정도야 십시일반으로 하는 건데, 그 얘기 듣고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너무 큰 감동이 되었어요. 우리도 그렇게 살면 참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가진 사람이 어려운 사람 먹여주고, 그죠? 모두가 더불어 함께 살고, 다 사람이 살다 보면 몸이 아플 때도 있는 것인데 아픈 사람 도와주고, 이렇게 살아가면 하나님이 다 넉넉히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었는데, 이런 빈부차가 점점 심해지고 있고, 우리 대한민국도 마찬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지금 점점 빈부차가 너무 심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다 같이 아멘. 여러분, 사실 교재 봅니다. 우리나라 과거에도 그런 일이 많이 있었거든요. 경주 최부잣집 300년 부의 비밀이라고 하는 책에 보면 300년을 부자로 살았던 경주 최씨들은 먹고 살기 어려울 때는 절대로 남의 밭을 사지 말라. 먹을 것이 부족할 때 사방 백리 안에서는 굶어 죽는 사람이 생긴다면 부자로 살고 있는 너의 책임이다. 야, 그러니까 부자 3대 못 간다는 말이 있는데 이 집은 300년을 넘게 지나가고 있는, 뭐 요즘도 최부잣집 아직도 그 TV에도 나오고 그러던데요. 이야, 참 대단한 일입니다. 우리나라도 이런 분들이 참 많이 계셨어요. 이런 많은 재벌들이 많이 계셔서 함께 나누는 일들을 참 많이 감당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난번에 곽선희 목사님 그때 간증 들어보면, 자기가 돌아가면서 자기는 세계 유학을 미국과 유학하고 그러면서 늘 장학금도 받고 이런, 하나님 왜 내게 이런 복을 주셨나 생각하니까 당신 할아버지께서 평양에 이북했을 때 늘 그런데요. 전국의 거지 잔치를 1년에 2번씩이나 한대요. <laughs> 그러면 거지들이 다 모여와서 그냥 먹고 잔치를 하고, 지나고 나니 보니까 그 우리 어른들이 했던 그 심었던 그 씨앗들이 우리 대에 이렇게 이루어지고 내가 이런 복을 받았습니다. 그런 간증을 하고 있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여러에게 물질 주셨습니까? 어려운 이웃에게 많이 나누어주고 나가고, 여러분 건강 주셨습니다. 약한 자를 많이 돌보고 나가고, 그래서 저희 교회가 함께 이렇게 우리가 힘 있는 대로 조금이라도 청년 후원기금으로 공부하는 사람 학생들에게 같은 동일한 기회를 주어야지. 돈 없어 공부 못한다 말이 되냐? 우리가 그래서 함께 시작하게 된 것이고, 우리가 노숙자들과 함께 우리 교우들이 지금까지 13년 동안 한 번도 빠짐없이 가서 사랑으로 돌보고, 얼마나 힘든 일이에요. 얼마나 힘든 일이지만 잘 감당해 주셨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너무 감동스러운 내용은 느헤미야의 충고를 들은 부자들의 자세입니다. 그들은 느헤미야 충고를 듣고서 12절에 우리가 당신의 말대로 행할 것입니다 하고 선선히 저들은 약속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저를 보세요. 만약에 저들이 아니 무슨 당신이 재판관이야? 어? 우리가 어려운 사람 도와준 것이 무슨 그게 뭐 잘못이냐? 어? 뭐 그러면서 따지고 들면 반발하면 느헤미야라고 해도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인데, 이 사람들이요 느헤미야의 그 말을 듣고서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돌려주겠습니다. 그러면서 저들 순순히 따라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너무나 아름답게 마무리가 되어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 교재 마지막 봅니다. 로마 12장 15절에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성경 분명 우리에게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삶을 가르쳐 주지만 오늘 우리들의 삶은 어떠합니까? 느헤미야 시대와 같이 형제 아픔도 이웃이 가진 불행도 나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듯이 나 혼자만 위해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교회 성도들은 옆에 형제 자매가 아파하는 것 알고 계십니까? 배고파서 힘들어하는 것 알고 계십니까? 돈이 없어 병원에 못 가는 거 알고 계십니까? 이제 우리 교회 성도들은 나부터 외적인 성벽 재건보다 먼저 무너진 사랑을 재건하고 무너진 관계를 재건하여 적어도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는 굶는 자가 없고 돈이 없어 공부 못하는 학생이 없고 돈이 없어 병원에 못 가는 자가 없고 모두가 더불어 행복한 하나님의 나라 건설에 앞장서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일어나시겠습니다. 아버지여, 고쳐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고쳐주시고 이 민족을 고쳐주시옵시고 우리 교회를 새롭게 하여 주옵시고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후렴 다시 후렴 보여주세요. 아버지여 고쳐주소서, 고쳐주소서. 이 나라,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상한 이 땅 새롭게 하소서. 한 번 더 아버지여 고쳐 주옵소서. 할렐루야. 아버지여 고쳐 주소서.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주 하나님, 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상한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오늘 새벽에 약속대로 우리 무너진 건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다 눈 감고 기도하실 때 아픈 곳 손을 대십시오. 주님이 고쳐주십니다. 주님 만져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의 말씀을 보니 너무나 죄송하고 내 먹고 살기 힘들어서 바쁘다고 하는 핑계로 우리 주변 형제 자매를 돌아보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마음의 성벽이 다시 재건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교회 안에, 적어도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는 형제 자매들 가운데 돈이 없어서 굶는 자가 없고, 돈이 없어 공부 못하는 자가 없게 하시고, 돈 없어서 병원에 못 가는 자가 없게 하시고, 우는 자와 함께 울고 기뻐하는 자와 함께 기뻐하는 사랑의 공동체, 무너진 관계가 다시 재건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찬양하는 우리 귀한 남선교회 귀한 종들 새해를 맞이하여 많은 마음의 두려움도 있고 많은 계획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복 내려주시고 무엇보다 믿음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느헤미야와 같은 리더십을 허락하여 주시고 기도하는 종이 되게 하시고 복의 복을 더하사 고통받고 있는 가난한 이웃들을 돕고 선교 많이 하는 하나님 귀한 기업과 가정, 직장 될 수 있도록 큰 축복, 큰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오늘 연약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몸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들의 만진 손 주님의 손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친히 안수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주님 오셔서 주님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셔서 하나님 아픈 모든 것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다 고쳐주시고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강건할지어다. 모든 통증과 모든 두려움과 모든 우리 안에 마음의 병까지도 다 고쳐 주옵소서. 우리 자녀를 다 고쳐 주시옵시고 이 새벽에 드리는 예물도 주여 받아 주시옵시고 하나님 기도할 때 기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오늘도 한날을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하나님, 우리 교구와 우리 여선교회 또 권사회 오늘 수련회 오가는 길에도 주님 함께 하시고 추운 날씨 가운데 우리 백성을 주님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